계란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웅지웅아징의 웅아입니다. 부모님들이 가끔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. 탄산 먹으면 이빨 다 썩는다 이 자식아 라고 하여서 제가 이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실험 방법은 간단하고 준비물도 간단합니다. 준비물은 일단 콜라, 밀폐용기, 계란만 있으면 됩니다. 여기에다가 계란을 먼저 일단 넣고, 일단 펩시를 여기 하나 다 넣자. 제가 닫아둔 뒤에 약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 놔둬서 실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냉장고에 그대로 넣을게요. 아, 맞다. 어? 그 콜라! 와, 맞다. 여러분 이거 있었습니다. 콜라 안에 달걀을 한 달 동안 넣으면 계란의 껍질은 과연 녹아서 없어질 것인지 안 없어질 건지 결과를 <laughs> 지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걀을 지금 콜라 안에 넣고 약 한 달 동안 놔뒀습니다. 지금 결과는 솔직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. 냄새가 상했을 수도 있고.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계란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이렇게 생겼네. 여기 몇 개를 했나? 우와, 우와, 상상도 못했다. 여러분 얘는 색이 그냥 완전 새까매요. 원래 그거랑 비교해볼게요. 지금 계란이 조금 작아진 것 같아요. 계란이 부식이 되었습니다. 실제로 진짜 부식이 된 걸 알 수 있는 게 뒤에 이렇게 뭐 넘버가 있어요. 넘버. 여러분 보시면 넘버가 보이지가 않습니다. 넘버가 다 사라졌어. 예, 깨볼게요. 하나를 깨볼게요. 원래 계란을 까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줄게. 터뜨리면 이렇게 괜찮죠, 상태가. 탄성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실제로 탄성이 그대로 남아있죠. 일단 얘를, 와, 물이 엄청 나온다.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정상적인 계란, 그리고 한 달 정도 된 계란의 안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약간 두 개를 비교했을 경우에 지금 테두리도 탄력이 있는데 얘는 상해서 그런지 탄력은 죽었죠. 그리고 약간 흐리멍텅합니다. 근데 옆에 있는 거 보여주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데 노른자에 거뭇거뭇하게 지금 반점 같은 게 생겼어요. 여기 지금 상태가 이게 콜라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착색이 되었습니다. 이거를 한번 제가 후라이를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라이하고 냄새 맡고 결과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일반 계란 두 개는 한 달 된 겁니다. 근데 육안상으로 너무 괜찮아. 그냥 일반 계란을 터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트리게 되면, 터트리면 기깔나죠? 잘 터집니다. 근데 구웠을 때 딱 확실히 좀 차이가 있었던 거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, 일단 물 같았어요. 계란이 일단 물 같아가지고 이게 원래는 천천히 퍼지는데 쫙 터지죠, 물처럼. 그 차이가 있었고, 그래서 껍데기가 좀 바삭바삭하게 됐어. 냄새는 후라이 냄새 그대로 나요. 오픈해 볼게요. 너무 잘 됐어. 너무 잘 됐어요, 여러분. 너무 잘 됐어. 맛은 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맛 살짝만 볼까? 그리고 얘도 오픈해 볼게요. 너무 잘 된 거 아니야, 근데 인간적으로? 아마 먹고 나서 탈이 날 수 있긴 하겠는데 그냥 궁금해서 맛을 한번 비교해서 맛이 정말 이상하면 바로 뱉도록 할게요. 원래 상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먹어보겠습니다. 얘가 반점이 떠네. 반점이 떠내입니다. 반점. 아직도 반점이 남았죠? 지금. 우와! 콜라 맛 나. 여러분 콜라 맛 납니다. 우와, 신기하다. 우와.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계란 맛에서 콜라 맛이 납니다. 100원짜리 아이스크림, 콜라 아이스크림 그 향이 납니다. 와, 진짜 재밌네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하죠. 그럼 여러분 안녕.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요. 우와, 너무 신기하다. 근데 여러분 안녕.